오늘 식사 다 잘 하셨죠? 소세지 다 드셨어요? 제가 못 먹어서 지금 하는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소세지가 나왔길래 야, 저 처음 봤어요. 교회 소세지 나온 건 저는 처음 본 것 같은데. 그래서 야, 기대하고 갔더니 다 떨어졌대요. <laughs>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 교회는 소세지를 먹은 사람들과 먹지 않은 분들을 <laughs> 나뉘어집니다. 예, 오늘 남전도의 헌신 예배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됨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남전도의 회원들과 오늘 예배에 참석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헌신을 하나님 앞에 다짐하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있는 이 빌립보서 2장의 중요한 주제는 성도의 하나됨입니다. 성도가 하나 되는 것. 그래서 읽진 않았지만 2장 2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2장 2절 말씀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그죠? 마음을 같이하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고 한 마음을 품는다. 똑같은 말을 네 번이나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똑같아요. 모든 성도가 한 마음이 되어야 된다. 하나가 되어야 된다. 하나가 되어야 된다. 굉장히 하나가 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모든 성도가 한 마음을 품어 하나 된 교회를 이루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정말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이 성도들이 만나기만 하면 서로 물어뜯고 다투고 싸운다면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이 얼마나 찢어지실까요? 그죠? 이 부모에게는 자녀들이 서로 사랑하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에요. 아무리 자녀들이 잘 살아도 뭐 하여튼 세상에서 성공도 하고 물질적으로도 부유하고 잘 살아. 근데 부모에게 딱 어떤 뭐 생신이나 뭐 이런 잔치가 있어서 같이 딱 모이면 자녀들끼리 그렇게 싸우네. 막 서로 막 물고 뜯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 보는 부모 마음은 아프죠. 자녀들이 잘 사는 거 그거 너무 좋지만 서로 싸우고 다투면 그것만큼 부모의 마음을 찢는 게 없다고요. 부모 마음을 슬프게 하는 게 없어요. 하지만 모든 성도가 하나가 되는 일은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얼마나 많은 교회가 성도들끼리 다투고 있는지 몰라요. 다투고 싸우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주변을 조금만 돌아봐도 그렇게 아파하는 교회들이 많아요. 목회자 때문에 그런 교회도 많고 성도들 간에도 싸움이 있는 교회도 많고, 교회 안에서 싸움이 나오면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우리 성도님들 경험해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교회 싸우면요, 이거 세상 싸움은 저리 가라 해요. 참 마음 아픈 게 20년, 30년을 같은 교회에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왔는데 저 집 젓가락, 숟가락 숫자까지 다 아는데 하루아침에 갈려버려가지고 삿대질하고 욕하는 그 모습을 보면 사람이 저도 너무 고통스럽더라고요. 야, 어떻게 저럴 수가 있는가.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근데 하나님 보실 때 그 얼마나 마음을 찢는 일일까요? 하나님 보실 때 그것만큼 고통스러운 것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하나가 된다는 거, 그죠? 교회가 하나 된다는 거, 그것은 너무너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요, 중요한 일인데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바울은 하나 되라고만 말하지 않고 어떻게 해야 모든 성도가 하나가 될 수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성도가 하나 되고 하나 된 교회를 이룰 수 있는지를 말씀해 주셨어요. 그것은 모든 성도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2장 5절 말씀입니다. 2장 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 모든 성도가 하나 되기 위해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우리 모두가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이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라는데 예수의 마음이 뭐냐? 구체적으로 뭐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기를 낮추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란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여서, 그 뜻에 순종하여서 따라서 나를 낮추는 것, 나를 낮추는 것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에요. 어디까지 낮춰야 되느냐? 어디까지 낮춰야 되느냐? 죽기까지 낮추는 것. 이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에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죄인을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기를 낮추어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되셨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기를 낮추셨어요. 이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기를 낮추는 것. 근데 예수님의 낮아지심은 그저 하나님이 사람이 된 것, 거기에 그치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끝까지 자기를 낮추셨는데 죽기까지 낮추셨어요. 죽기까지 낮추셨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기를 낮추는 것, 그것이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고, 이 마음을 우리가 가질 때, 우리 자신을 죽이는 데까지 우리를 낮출 때에 우리 모두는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나를 낮추는데, 그것도 어디까지요? 나를 죽이는 데까지 낮추는데 거기에 어떻게 다툼이 있겠냐고, 거기에 어떻게 분쟁이 있겠냐고. 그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면 우리가 하나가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가졌던 한 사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바울이 예화를 들고 있는 거예요. 야, 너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가져야 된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죽기까지 자기를 낮추는 것이야. 근데 이렇게만 말해버리면 그게 도대체 어떻게 구체적으로 잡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바울이 예화를 드는 거예요. 예화를 들어요. 한 사람을 우리에게 소개시켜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면 어떻게 사는가, 어떤 모습이 나타나는가, 그것을 이제 예화를 드는데, 그 사람은 그냥 상상 속의 예화가 아니라 실제 있었던 사건을 예화로 들어요. 바로 에바브로 디도라는 사람을 예로 듭니다. 자, 에바브로 디도라는 사람은요, 원래 빌립보 교회 성도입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고, 빌립보 교회를 대표하여서 감옥에 갇힌 바울을 섬기도록 보냄을 받은 사람이었어요.
오늘 본문 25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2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자, 바울은 에바브로디도를 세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그는 나의 형제다. 그는 나의 형제다. 함께 수고하는 일꾼이다. 복음을 위해 함께 수고하는 일꾼이다. 함께 군사된 사람이다. 약한 사람이 아니다. 맞서 싸우는 사람이다. 복음을 위해, 자기를 위해서가 아니라 복음을 위해 싸우는 군사다. 이것은 에바브로디도가 이 복음을 위해 얼마나 많은 수고를 하는 충성된 일꾼인가. 굉장히 칭송 아닙니까? 바울이 나의 형제요, 나와 함께 수고하는 일꾼이요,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해 싸우는 군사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으니까 굉장한 사람 아닙니까? 그죠? 정말 신실한 일꾼이죠. 빌립보 교회는 이런 에바브로디도를 이 감옥에 갇혀 있는 바울을 돕기 위해서 보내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이 빌립보서는 이 바울이 감옥에서, 로마 감옥에서 쓴 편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옥중서신이라고 불러요. 그 감옥에서 쓴 편지입니다. 근데 에바브로디도에게 안타까운 일이 생겨요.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감옥에 갇힌 바울을 돕기 위해서 빌립보 교회 대표인 에바브로디도를 보내는데, 이때 아마 이 바울을 돕기 위한 헌금도 아마 모았을 것이고 선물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지금 빌립보 교회의 사랑을 가지고 에바브로디도를 보냈는데, 근데 불행한 일이 생깁니다. 이 에바브로디도에게 큰 병이 생겨요. 큰 병이 생겨요. 이 에바브로디도가 출발해서 가는 중에 병을 얻었는 건지 아니면 바울을 만나고 그와 함께 있는 중에 병을 얻은 건지 그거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확실한 건 매우 심각한, 죽기 직전까지 갔다라는 것입니다. 27절에 보면요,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심각했던 거예요. 정말, 야, 이거 에바브로디도가 죽는 거 아닌가? 야, 나를 도와주러 왔다가 이거 죽는 거 아닌가? 할 정도로 아주 심각한 질병에 걸렸어요. 그런데 참으로 놀라운 사실은 이 병에 걸려서 사경을 헤매는 에바브로디도가요, 자기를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걱정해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걱정했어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자, 26절 말씀 보세요. <clears throat> 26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너희 무리를 <clears throat> 심히 근심한지라. 지금 에바브로디도는 자기 코가 석자야. 지금 죽게 생겼으니까. 야, 내가 이거 고향을 떠나가지고 지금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사도 바울, 감옥에 갇힌 바울을 도와주러 왔는데, 간병하러, 아니 간병은 아니죠. 하여튼 옥바라지라고 하나요? 하여튼 와서 도와주려고 왔는데 지금 자기가 질병에 걸려서 죽게 됐단 말이에요. 자기 코가 석자예요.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상황이에요.
근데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에바브로디도는 지금 자기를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소식을 듣고 근심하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해 근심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에바브로디도가 지금 로마에 왜 왔어요? 왜 왔습니까? 사업을 크게 해서 돈 많이 벌려고 왔나요? 자기의 명성을 드높이기 위해 왔습니까? 아니에요. 에바브로디도가 로마에 온 까닭은 단 하나예요. 복음을 위해 감옥에 갇힌 바울을 돕기 위해서예요. 에바브로디도는 주님과 복음을 위해 로마에 왔어요. 그런데 그 결과가 뭐냐? 죽을 병에 걸렸어요. 죽을 병에 걸렸어요. 그게 참으로 딱한 것이죠. 여러분, 이런 상황이라면 에바브로디도에게 어떤 생각이 드는 것이 정상일까요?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닐까요? 하나님, 내가 이 먼 곳 로마에 왜 왔습니까? 당신을 위하여, 당신의 종을 위하여 내가 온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병을 빨리 낫게 해주셔야죠. 아니, 병을 걸리지 말게 하셨어야죠. 뭐 이렇게 반응하는 게 당연하지 않을까요? 아, 내가 오늘부터 내가 교회를 위해서 내가 봉사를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렇게 결심을 했더니, 그럼 집에 하는 내 직업에서 장사를 하는데 장사가 잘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때부터 어려움이 와, 어려움이. 내가 교회 와서 하나님을 위해서 전도도 하고 봉사도 하려고 내가 시간을 딱 많이 시간을 딱 해야 되겠다 하고 왔더니 지금 내가 하는 일에 빵꾸가 계속 나는 거예요. 어려움이 계속 생겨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우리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섭섭하죠. 아, 하나님이 어떻게 이런 법이 있냐고. 내가 하나님 위해서 봉사하고 섬기면 내가 없어도 사업장이 더 잘 돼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근데 거꾸로 더 안 되잖아요. 더 힘들잖아요. 그럼 당연히 그 마음에 원망한 마음이 생길 거 아니에요. 에바브로디도가 딱 그 상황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가 그냥 성경을 글로만 읽으니까 뭐 그런가 보다 하지만 내 상황으로 대입해 보면 아, 이게 쉬운 상황은 아닌 거예요. 정말 원망이 나오고 불평이 나오고, 아, 이게 때려쳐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이 나오는 때란 말이에요. 근데 에바브로디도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심히 근심하였어요. 자신의 상태를 근심한 것이 아닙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자기를 걱정하는 것을 두고 근심하였어요. 누군가가 벌써 에바브로디도가 로마에 와서 바울을 돕는데 그때 큰 병이 걸려서 지금 위험합니다, 위독합니다, 이 소식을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전했던 것 같아요. 그 소식을 그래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어머, 어떡하냐 어떡하냐, 우리를 위해서 대표로 바울을 도우러 간 건데 그가 죽을 병에 걸려서 어떡하냐 어떡하냐, 다들 교회 성도들이 걱정이 되는 거죠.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회도 했겠죠. 밤에 아, 에바브로디도를 낫게 해달라. 그 소식을 들린 거예요. 에바브로디도한테 또 전달이 돼가지고 들린 거예요. 그래서 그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자기 때문에 근심하고 걱정하는 거, 그게 자기 마음에 지금 걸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지금 아프고 고통스럽고 다 없고 빌립보 성도들이 자기를 위해서 걱정하는 것 때문에 근심을 하고 있다. 심히 근심을 하고 있다.
여러분, 자기가 죽어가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다른 사람을 위해 걱정을 할 수가 있을까요? 정말 먼 거리를 여행해서 감옥에 갇힌 바울에게 선물을 전달하고 그를 섬긴 것만 해도 에바브로디도는 다 한 거 아닙니까? 대단한 헌신을 했죠. 누가 이런 일을 선뜻 하겠다고 하겠습니까? 누가 이 헌신이 충분하지 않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에바브로디도는 자기를 전혀 돌보지 않고 오직 주님과 성도만을 생각을 했어요. 지금 자기를 걱정하는 성도 때문에 지금 마음이 하고 있어요. 죽어가는데도, 자기가 죽어가는데도 성도 생각밖에 없어요. 성도 생각. 자, 바울은 오늘 본문 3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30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에바브로디도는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사람이었어요. 이것이 바울의 평가예요. 평가. 여러분, 자기 목숨보다 중요한 게 이 세상에 어디 있냐고요. 자기 목숨보다 중요한 게 어디 있어요? 아무리 사람이 착해도, 아무리 충성스러워도, 아무리 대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도 목숨을 내놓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우리는 다 목숨이 하나밖에 없는 사람들이니까. 목숨 몇 개 있으면 뭐 하나 정도 그렇게 할 수 있겠지만 그건 거 아니잖아요. 하나밖에 없는 생명이에요. 사실 우리는 목숨은 고사하고 작은 손해도, 손해가 나도 참 그걸 견딜 수가 없어 하는 게 우리 아닙니까? 그죠? 참기가 쉽지 않아요. 우리는 작은 이익에도 손이 벌벌벌 떨려요. 근데 어떻게 에바브로디도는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기꺼이 희생하려고 했을까요? 그것은 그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었기 때문이에요. 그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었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지금 에바브로디도를 이야기를 하면서 머릿속으로 그를 예수님하고 연결시키고 있어요. 예수님과 연결시키고 있어요. 그 증거가 바로 방금 전에 읽은 30절 말씀에 나오는데, 30절에 뭐라고 되면 죽기에 이르러도 라는 말이 있어요. 죽기에 이르러도. 바울은 에바브로디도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의 목숨을 돌아보지 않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에바브로디도와 똑같이 하나님의 뜻을 위해 죽기에 이르렀던 분이 있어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에요. 오늘 읽은 본문 앞에 있는 2장 8절 말씀에 보면 바울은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자, 예수님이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할 때 이 죽기까지라는 말, 죽기까지라는 말하고 에바브로디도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렀다 할 때 죽기에 이르러도, 이게 사실 원문 성경에 보면 똑같은 단어예요. 두 단어예요. 똑같은 단어를 썼어요. 똑같은 단어를.
이것은 에바브로디도가 예수님의 행동을 따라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그것을 쓰면서 똑같은 단어로 둘이 죽기에 이르러도, 그죠? 죽기까지, 죽기에 이르러도, 우리 말에는 번역이 달라져 있지만 사실 똑같은 말로 바울이 원문 성경에 썼거든요. 이 말은 에바브로디도의 행동이 사실 예수님의 행동이었다라는 거예요. 에바브로디도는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철저하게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희생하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에바브로디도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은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일을 가장 중요한 것으로 알고 살아가고 있어요. 내가 가장 중요해요. 내가 가장. 그래서 내 가족, 내 직업, 내 명예, 내 자존심, 내 미래, 내 건강, 그죠? 나보다 더 중요한 건 없어요. 항상 나, 그죠? 내 중심적이에요. 먼저는 나이고 그 다음은 누구예요? 그 다음은 다른 사람이든지 뭐든지, 그죠? 내가 제일 먼저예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만 그런 건 아닙니다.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하는 우리도 다르지 않습니다. 바울은 사람들이 자기의 일을 구할 뿐 그리스도의 일을 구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을 해요. 2장 21절 말씀인데요. 뭐라고 하냐면 그들이 다 자기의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여기서 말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교회 다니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2장 21절에 나온 사람들은 거기서 그들은 교회 다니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똑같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들도 세상 사람들과 다르지 않다. 그들도 자기의 일만 구하는 사람이다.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중요해요. 내가 중요해요. 여러분, 이건 심각한 문제예요. 단지 그 사람이 좀 더 이기적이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내가 가장 중요한 사람, 뭐든지 내가 중요한 사람은요, 그 인생의 주인 자리에 여전히 자기가 있기 때문에, 여전히 자기가 그곳에 있기 때문에 언제나 나가 중요한, 내가 중요한 거예요. 언제나. 내가 내 인생의 주인 자리에 있기 때문에 내가 가장 중요하고 내가 모든 것을 결정해야 돼요. 내가 이익이 되는 것에서 내가 움직여지는 거란 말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내 인생의 주인 자리에 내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럼 성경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부를 때 주님이라고 부르고 예수님을 부를 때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은 그냥 단순한 호칭이 아닙니다. 내 인생 주인 자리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이 계십니다라는 신앙 고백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여러분이 주님이라고 부르십니까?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세요? 그럼 내 인생의 주인 자리에 그 예수님, 하나님이 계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그 말이 맞는 거예요. 내 인생 자리에 내가 여전히 내가 있고 내가 원하는 일을 하고 내가 바라는 것을 최우선적으로 하면서도 주님이라고 부른다면 그거는 신앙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라는 말은 그저 호칭이 아닙니다. 내 인생을 다스리는 분, 내 인생을 소유하신 분, 내가 평생 사랑하고 섬겨야 할 분, 이게 다 주님이라는 단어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런 뜻으로 하나님과 예수님을 주님으로 부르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엄밀한 의미에서 보면, 아주 엄밀한 의미에서 보면 성도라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여전히 나 자신이라면 그 사람은 예수님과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오히려 그 사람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라, 무서운 말이지만 이용하는 사람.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라 이용하는 사람. 나를 위해, 내 이익을 위해 하나님과 예수님을 이용하는 것이죠. 이런 사람은 다른 성도들과 한 마음이 될 수가 없어요. 하나가 될 수가 없어요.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을 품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기를 낮추지 않기 때문이에요. 어떤 일이 손해가 된다고 생각하면 하지 않아요. 나를 낮추지 않아요. 왜 손해가 되는데 왜 낮춰요? 그러지 않아요. 자기가 인생의 주인인 사람이 신앙생활하는 이유는요, 하나님께 뭔가를 얻을 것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이 재물이건 마음의 안정이건 사람의 인정이건 바라는 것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인생의 주인자리에 자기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종교생활을 하는 게, 신앙생활이라 말할 수 없는 종교생활. 교회를 나와요, 봉사도 해요. 근데 그게 종교생활이에요. 내 이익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것은 진정한 의미에서 신앙생활이 아니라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참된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님으로 모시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럴 때 에바브로 디도처럼 자기를 돌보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의 일과 성도의 일만 근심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성도를 통해 교회는 하나가 되고 또한 복음의 빛을 세상 가운데 환하게 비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에바브로 디도처럼 사는 것은 말처럼 쉬운 건 아니에요. 말처럼 쉽지 않아요. 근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어요. 진짜 문제는 따로 있어요. 야, 이거 에바브로 어떻게 그렇게 사나? 그것도 진짜 어려운 문제. 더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그거 더 심각한 문제, 진짜 문제는 우리가요, 에바브로 디도처럼 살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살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에바브로 디도처럼 사는 멍청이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자기 목숨보다 자기를 걱정하는 성도를 더 근심하는, 내가 지금 죽게 됐는데 죽게 된 나를 걱정하고 있는 성도를 더 걱정하는, 세상에 그런 바보가 어디 있냔 말이에요. 그런 사람이 되는 것도 어렵지만 그런 사람이 되고자 하는 마음을 갖는 것은 훨씬 더 어려운 일이에요.
왜 그럴까요? 우리 인생의 주인이 여전히 나이기 때문에. 내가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러고 싶지도 않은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것도 어렵지만 그러고 싶지도 않은 것입니다. 자기가 인생의 주인인 사람에게 에바브로디도의 삶은 도저히 이해 불가능한 삶이에요. 왜 그렇게 살아야 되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예수님의 뜻을 따라 살려고 하는 성도는 그렇게 사는 것이 분명 어려운 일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따라야 할 삶이라고 믿어요. 왜냐하면 내 인생의 주님이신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시고 그의 아들 예수님께서 바로 그 삶을 사셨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금 단순히 우리가 에바브로디도를 본받아야 됩니다, 에바브로디도처럼 살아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 아니에요. 어떻게 에바브로디도는 세상 사람들이 도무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었는가, 그것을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것은 그가 어떤 특별한 능력이 있거나 다른 사람보다 훨씬 착하거나 관대해서가 아닙니다. 에바브로디도가 자기를 희생하고 다른 사람을 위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인생의 주님, 하나님을 인생의 주님으로 모시고 예수님의 마음을 그가 품었기 때문이에요. 다른 것에 있지 않아요. 인생의 주인 자리에 하나님이 계셨어. 그는 하나님을 주님으로 부른 사람이었어. 그리고 그가 믿는 예수님의 삶을 따라가려고 한 사람이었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삶이 가능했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사는 성도만이 에바브로디도처럼 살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런 사람을 통해 모든 성도가 하나가 될 수가 있고 교회가 평안 가운데 든든히 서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분명 에바브로디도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세상 사람들이 이해 못하고 오히려 조롱하죠. 우리가 에바브로디도처럼 산다? 이 세상 사람들은 저런 바보가 있나, 저런 등신이 있나, 다 그 삶이죠. 그 삶이죠. 하지만 그 사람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그 성도를 통해 모든 성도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하나로 든든히 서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성도를 통해 자기 교회를 든든히 세워 가십니다. 예, 오늘 우리는 헌신 예배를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헌신해야 될까요? 우리가 헌신 예배 드릴 때마다 헌신이란 건 몸을 드린다라는 건데, 몸을 어떻게 드린다는 거예요? 몸을 어떻게 드린다는 거예요? 좀 이따 헌금 좀 하면 되지, 그건가요? 뭘 드려야 될까요? 몸을 드린다고 할 때 뭘 드려야 될까요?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 일에 헌신해야 됩니다. 예수의 마음을 품는 일에 우리는 헌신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 하나님의 <laughs> 뜻을 따라 자기를 낮출 때에 우리 모든 성도가 하나가 될 수가 있어요. 교회에 예수의 마음을 품은 성도들이 여기 있고 저기 있고 하면요, 다툼의 소리가 날 수가 없어요. 원망의 소리가 날 수가 없어요. 싸우라고 부추겨도 싸우지 않아요.
남을 이기려고 하지 않으니까. 내 주장을 높이지 않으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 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기를 낮추되 죽기까지 낮추는 거. 이게 목숨, 지금 여기 말씀에는 예수님은 목숨이었지만 우리는 내 자아가 죽는 걸 말하는 거죠. 내 인생의 주인 자리에 있던 내가 내려오는 거예요. 그 자리에 누구를 모셔요? 예수님이요. 예수님이 내 인생 자리에, 왕의 자리에, 왕좌에 앉으시고 나는 그 자리에서 내려오면 그게 예수의 마음을 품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말씀하지 않습니까? 저 사람 용서해줘야 되지 않겠니? 저 사람 지금 잘못하고 있는데 그래도 너가 한번 품어줘야 되지 않을까? 너 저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 저 사람 욕하고 시비 걸기보다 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 않겠니? 우리 인생의 왕 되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내 인생의 주인에 내가 있으면 저거 저 본때를 보여줘야 돼. 저거 우리 교회에서 내보내야 돼. 이게 내 음성 아닙니까? 예수님이 그 말씀 하시겠어요? 하나님이 그 말씀 하시겠어요? 내가 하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에 서시면 사랑하라고 말씀하세요. 품어주라고 말씀하세요. 기도하라고 말씀하세요. 우리를 낮춰서 섬기라고 하세요. 그래서 교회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힘센 성도가 있어서 교회가 하나 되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은 내 인생의 주인 자리에 하나님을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그 성도를 통해 교회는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리는 남전도 회원들과 또한 우리 모두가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서 모든 성도를 하나로 만드는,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를 세우는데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일에 헌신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세워갈 수가 있어요. 이 은혜가 오늘 헌신 예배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충만히 넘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 일에 헌신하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의 주인 자리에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님이 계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서 다른 성도를 함부로 판단하고 욕하고 다투기보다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말씀한 대로 사랑해라, 섬겨라, 품어줘라, 그 음성을 우리가 듣고 순종할 때에 교회가 하나가 되고 또한 세상을 향해서 사랑의 빛, 은혜의 빛, 복음의 빛을 환하게 비추는 그런 복된 교회가 될 줄로 믿사오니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남전도 회원들 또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 일에 헌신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희들이 다 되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